안녕하세요, 죽강입니다. 디아블로4 시즌11 하드코어에서 이번에는 핫한 오라 성기사 빌드, 소코에서 많이 유행하죠? 이걸 하드코어에서 진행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이템은 영벌 플러스 티리엘 갑바를 썼습니다. 수위를 보통 쓰긴 하는데 하드코어다 보니까 죽을 게 너무 위험해서 피해 감소와 각종 오라를 챙길 수 있는 티리엘 갑바를 썼습니다. 그런데 소리가 탄막 소리, 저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저거는 티리엘 갑바의 효과이고요. 아주 그냥 ASMR 같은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이게 오라 빌드를 통해서 몹을 잡는 건데 이게 왠지 탄막이 날아가서 다 잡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현재 100단이고요. 완벽하게 아이템이 뭐 꾸며졌다기보다는 구색을 맞췄고요. 그런데 잘 죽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게이지도 잘 밀리고요. 자, 피해 감소가 35% 픽을, 그리고 거기다가 명품화를 시켰던지 피가 안 달아요. 안 달아. 안전합니다. 그 바닥이 엄청나게 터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왜냐면은 시즌 능력 중에 고뇌의 정수 그거를 썼어요. 그래서 달리기가 그냥 겁나 빠릅니다. 원래는 그 달리기 아니면 저항 20% 증가인데 티리엘 갑바에서 저항을 워낙 많이 챙기다 보니까 그걸 안 쓰고 저 정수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육상선수입니다. 육상선수. 단거리. 티리엘 저항이 엄청 붙었기 때문에 굳이 저항을 별도로 챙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닥 터져서 죽을 위험 때문에 다른 것보다도 루비, 화염 저항 해당하는 부분만 좀 일부 챙겼습니다. 그래도 바닥은 잘 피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탄막이 끊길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자원이 다 다른 거예요. 자원이 다 달면 절반이 발동을 해서 데미지가 더 올라가긴 하지만은 다만 뭐랄까 자원 떨어졌을 때는 그 마우스 좌클릭을 통해서 눌러주시면 또 자원이 차요. 그리고 어차피 룬을 통해서 이동할 때마다 자원이 찹니다. 맵만 좋으면은 지금 한 2, 3분 때 제가 클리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1, 2분 때도 충분히 티리엘 갑바를 차고, 그러니까 수위가 없어도 1, 2분 때 100단을 그것도 하코에서 죽지도 않고 버티면서 깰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빌드라고 생각됩니다. 한 번 죽으면은 삭제되는 이 하드코어에서는 제가 성기사를 벌써 4마리째 키우는데 2마리는 이미 다 날아갔어요. 좋을 수도 없어요. 바닥이 너무 위험하긴 한데 티리엘 갑바를 차서 그리고 지루하지 않습니다. 달리기 빌드다 보니까 웬만하면 진짜 거의 뭐 벌써 보스방이네. 자, 보스방에서도 효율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게요. 12분대 클리어에서 2분 정도 됐네요. 자, 보스도 어느 정도 금방 잡겠죠? 이게 한 번에 팡 터지면 좋겠는데 왔다 갔다. 오라가 1초에 두 번씩 발동 2.2회라고 돼 있었거든요. 탄막으로 잡는 것처럼 보이나 실질적으로는 오라가 잡는 겁니다. 오! <laughs> 멀리 있어도 뭐 금방 잡네요. 아, 기가 막히죠? 티리엘갑바 쓸만합니다. 자, 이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사냥 방식은 1번, 2번, 3번은 다 각종 오라인데 이거는 그냥 오토 클릭을 통해서 1초마다 눌러주게 해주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1번 마우스 우클릭만 누르면 되는데 좌클릭은 아주 간혹 가다가 정수가 다 떨어졌을 때 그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취사 선택에 따른 신화템입니다. 필수템은 영벌인데 영벌은 극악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걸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딜 차이가 너무 심합니다. 자, 영벌 플러스 티리엘은 룬은 네오세어를 썼습니다. 왜냐면 피해 저항하고 각종 저항이 피해 감소가 다 붙어 있어서 그냥 쓰면 되는데 손맛이 기가 막혀요. 나락은 100단 기준 1분에서 한 3분대 정도로 안정적으로 그냥 달릴 수가 있습니다. 거짓된 수위, 당연히 영벌하고 수위는 세트죠. 그거 교복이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딜은 좋은데 그래도 네오쿠에를 써서 안정성을 좀 확보를 했고, 근데 이게 탄막이 안 나가다 보니까 밋밋해요. 근데 속도는 오히려 TL보다 좀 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능입니다. 안다리엘 뚜껑이 있는데 제가 안다리엘 뚜껑을 한번 써봤어요. 공속을 어픽 붙어있는 공속에다가 여기다가 또 그 명품화를 진행하면 67.5%까지 붙습니다. 공속이 엄청나죠? 이 지금 빌드상 공속이 데미지 증가에 엄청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걸 세팅을 해서 한번 써봤는데 나락 90단 이하에는 깼을만해요. 근데 수위 결합 시에는 100단까지도 깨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티리엘갑바와 이 안뚜를 가지고서 94단까지 계속 한 3, 4분대까지 파밍을 하다가 100단까지는 이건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안뚜 같은 경우는 90대 이하에서 한 2, 3분대, 1, 2분대 정도로 클리어하니까 안뚜도 사용해 보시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아이템 설명입니다. 투구는 영벌, 명품화는 극화.
보석은 바꾸름을 써서 이동하면서 자원을 충전시켜야 됩니다. 자, 몸통은 수위 티리엘, 수위 같은 경우는 모든 능력치, 티리엘 같은 경우는 피해 감소를 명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오코에 썼고요. 수위할 때는 방어를 좀 챙기기 위해서, 티리엘 때는 굳이 챙길 수가 필요가 없다 보니까 네으세으를 통해서 늑대들이 취약을 걸어주게 하려고 합니다. 팔목은 새벽 불길, 명품은 오로 2배, 바지는 불굴, 명품화는 방비, 보석은 루비. 자, 신발은 멈출 수 없는, 명품화는 힘, 신성한 빛 오라, 지속효과, 신성한 빛 오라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도검은 그리스월드, 중량이 넘버 아니고요. 그 다음에 힘입니다. 자, 7번 목걸이 개종, 명품화는 최선의 공격 외에 다수 옵션들이 붙어있는 스킬 뭐 이런 것들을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못 구했습니다. 별로. 담금질은 신성한 빛 오라, 그리고 보석은 다이아, 반지 하나는 별반, 명품화는 공속에다가 때려박아 주시면 되고요. 자, 보석은 루비. 자, 반지 두 번째는 성스러운 공속 OR 극확을 챙기시면 됩니다. 담금질은 신성피해. 자, 그리고 보석은 루비, 도검은 자카룸, 명품화는 방어입니다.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맹세는 심판관 세 번째 걸 쓰는데요. 첫 번째 거 썼다가는 달리기가 멈출 수도 있어요. 두 번째 것도 아니고요. 네 번째 거는 중재자라서 더더욱 아닙니다. 쓸 수 있는 거는 그냥 심판관, 이게 제일 좋습니다. 자, 용병은 수보, 맵팩 기능을 쓰고요. 증원은 바라냐, 피해 갈증을 통해서 공격 속도 증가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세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즌 능력은 거짓, 고통, 죄악, 고뇌의 정수인데, 고뇌의 정수는 티리엘 갑바를 쓰느냐 아니면은 수위를 쓰냐에 따라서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고뇌의 정수만 변경사항이고 나머지를 뭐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복자 및 스킬 트리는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보기는 영상 밑에 보시면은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찬 아이템 스펙입니다. 영벌의 후예, 자, 극하게 명품화 했고요. 자, 그리고 티리엘 갑바, 피해 감소에 명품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새벽 불길, 요거 같은 경우는 2배 피해. 자, 불굴, 여기서 같은 경우는 방비 했습니다. 그리고 멈출 수 없는, 여기 같은 경우는 지속효과, 그리고 크리스월드에서는 중량, 힘. 목걸이는 힘 플러스 여러가지 스킬 붙는 걸로 쓰시고요. 반지는 공속 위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별반까지 보셨고, 자카름은 방어도 했다가 명품화했습니다. 이 스펙은 제가 앞단에 100단을 깬 영상, 그 영상을 깬 스펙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영상이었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